네, 이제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 유가 이야기한 것과 바로 연결을 지어서요. 석유 관련주들이 동반 급등을 했습니다. 특히 이 석유 관련주 중에서도 이 원유를 탐사하고 직접 이렇게 생산하는 그 upstream 쪽에 있는 기업들의 상승 탄력이 매우 강했는데요. OPEC 감산 결정에 따른 이 유가 급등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라톤 오일이 9.9% 올랐고 할리버튼도 한 7.8, APA가 8.7, 코노코필립스가 한 9.3, 헤스가 8.4, 옥시덴탈이 4.4% 올랐습니다. 우리 이 중에 들어본 거는 옥시덴탈하고 한 마라톤오일 정도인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쪽에서는 확실히 미국이 나라도 크고 이러다 보니까 원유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 쉐브론도 있고, 근데 쉐브론도 한 4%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석유 관련주들이 이제 동반 급등했다. 특징주를 하나 정리를 해드렸고요. 두 번째는 테슬라입니다. 어제도 달았는데 오늘 또 가져왔네? 네, <laughs> 궁금하시죠? 테슬라 주가가 6.1% 급락을 했습니다. 어제 주말 사이에 나온 1분기 인도 실적, 판매 실적 이야기를 좀 하면서 월가 예상치를 좀 소폭 밑돌았다. 그래서 일단 실적 자체는 괜찮아. 전년 대비 또는 전기 대비로도 증가했으니까 괜찮아 였는데, 근데 뭔가 그냥 뭔가 조금 아쉽네? 요 정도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 오늘장 개장하고 나니까 주가가 하락 쪽으로 방향은 잡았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할 게 좀 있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게 판매 실적 자체에 대한 실망이나 이런 거는 좀 아니고요. 그와 연관지어서 이제 다양한 어떤 해석들이 좀 나오는데, 총 마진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좀 월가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어제도 봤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1분기 테슬라의 총 생산량은 44만 1000대, 인도량은 이 중에 한 42만 3천 대, 월가 예상치의 이 범주는 41에서 45만 대 정도로 컨센서스는 이제 43만 2천 대. 제가 이거를 기사로도 쓰고 어제 영상으로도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또 반박을 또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예상치가 43만 대야, 42만 1000대가 예상이었어. 막 요런 댓글들도 그냥 기사창에 보니까 좀 올라왔던데, 요 컨센서스는 맞습니다. 팩트셋에서 집계한 기준입니다. 근데 블룸버그에서 집계한 기준은 42만 1000건으로, 또 42만 1000대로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게 사실 이 컨센서스라는 게 몇 개를 보느냐, 어디 어디 증권사 거를 보느냐에 따라서 사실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팩트셋은 보니까 한 10명의 애널리스트의 분석을 토대로 만든 겁니다. 근데 실제 테슬라에 대해서 월가에서 이 테슬라에 대한 분석을 하는 애널리스트가 47명인 걸 고려를 한다면, 그래, 이 10명이 대표성을 띌 수 있어? 그래, 이 예상치가 맞다고 할 수 있어? 이런 반론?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테슬라 측에서 주주들에게 서한을 보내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25명 애널리스트들의 이 1분기 판매 실적 예상치를 집계해보니까 42만 한 1,500대로 월가에서 보더라. 그러니까 우리 이 정도면 예상 상회한 거야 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예상이 뭐 웃돌았느니 뭐 밑돌았느니 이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 실적 자체에 괜찮다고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려되는 건 뭐냐 하면 월가에서 그런 분석들이 좀 나왔어요. 테슬라가 성장 목표치를 장기적으로 연평균 우리는 50%씩 매출 성장을 이어갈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고, 다만 올해는 이걸 한 30% 정도로 설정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시장에서 봤을 때 그래, 물론 이번 인도량 실적 좋았고 이거는 가격 인하 효과야. 근데 테슬라에서 계속적으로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가격 인하가 동반이 되어야 될 것 같아. 더 인하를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 그렇게 되면 총 마진이 조금 훼손될 수 있어. 뭐 요런 우려들이 좀 나오면서 주가에는 하락을 했고요. 이게 뭐 인도량이 뭐 예상치를 밑돌아서 주가가 이렇게 급락을 했다. 금요일날 6% 올랐으니까 그만큼 빠진 거잖아요. 뭐 그걸로 고려했을 때 이거는 그냥 하루 이틀의 어떤 단기적인 이슈이지 이게 뭔가 어떤 추세를 바꿀 뭐 그런 이슈는 아닌 거고, 결국적으로는 궁극적으로 실제로 총마진 훼손으로 이어갈 것인가? 뭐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실제 이 부분이 더 관건이 될 수 있는 뭐 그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게 핵심적인 이슈는 아니겠지만 간밤에 또 추가적으로 나온 이슈 하나는 여기 테슬라의 전 직원이에요. 이제 해고 조치를 당한 직원인데 아마 흑인이었나 본데 테슬라에서 근무하면서 인종차별을 많이 받았어. 뭐 이런 걸로 아마 소송이 진행됐던 것 같은데 거기에서도 뭐 300만 달러를 뭐 지급을 해라. 뭐 요런 배심원들의 판결이 나왔다라는 소식이 하나가 또 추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뭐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겠지만 뭐 그런 뉴스도 있었다라는 것도 하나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 월드 레슬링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요 기업 2% 하락을 했습니다. 레슬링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기업인데요. 이 월드 레슬링 엔터가 이종 격투기 대회인 UFC와 합병을 해서 새로운 상장 기업을 만든다, 설립한다라는 소식이 좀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두 기업의 가치를 합치니까 요 새롭게 만들어지는 기업은 214억 달러의 가치가 있어. 가치로 뭐 매길 거야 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월드 레슬링 엔터의 주가도 하락을 했지만 UFC의 이 모기업인 인데버 그룹도 상장이 되어 있는데 이 기업도 주가 거의 뭐 6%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합병 자체에 대해서는 뭐 시장에서 나쁘지 않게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 두 기업 모두가 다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합병 기업에 대해서 지분 51%는 이 인베더 그룹이 가져가고 나머지를 WWE, 그러니까 이 월드 레슬링 엔터의 주주들이 이제 49%를 나눠 가져가는 뭐 그런 구조인데 왜 주가가 하락했나 그 내용을 좀 찾아보니까 이 월드레슬링 엔터가 사실 지난 1월부터 M&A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었고, 그래서 어떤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어요. 올 들어서만 지금 30% 넘게 상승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요 합병 기업에 대해서도 그 기업 가치에 약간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 있다라는 평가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리미엄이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실제로 이 두 기업이 합병을 한 다음에 비용 절감도 하고 실제로 좀 유의미한 성장을 달성할 수 있느냐, 이제 그게 관건이야. 요런 분석들이 좀 나오면서 그런 부분에 대한 그동안의 프리미엄에 대한 그런 영향으로 오늘은 좀 주가가 조정이 나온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퍼스트 솔라입니다. 퍼스트 솔라도 4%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요. 태양광 패널을 제조하는 업체이죠. 근데 모건스탠리에서 매도하라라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투자 의견을 기존에는 비중 유지, 그러니까 중립이었는데 이걸 비중 축소로, 이거 결국 매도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목표 주가는 다만 194달러에서 200달러로 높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현재 주가가 208달러니까 그 주가를 따라서 이제 목표가는 좀 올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비싸라고 하면서 팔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그래, 퍼스트 솔라가 인플레 감축법의 수혜주인 거 인정. 엄청난 수혜를 볼 수 있을 거야. 인정. 그런데 요 법안이 발표한 다음에 퍼스트 솔라 주가가 200% 가까운 급등세를 펼쳤어. 그래서 이제는 가격 부담이 커졌고 여기서 더 오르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 라는 게 이유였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좀 너무 높다. 그게 원인이었다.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